아, 마이바흐 톱니휠 작업 완료가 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 벤츠 에스 육백 더블유 이이일 차량이고요. 휠 교체로 어, 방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일단 휠을 먼저 교체 작업을 진행하고요. 거기에 필요한 타이어도 같이 교체를 진행하겠습니다. 기존에 장착하던 휠이고요. 어, 휠 굴절과 크랙이 있는 관계로 어, 휠을 교체를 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벤츠 에스 육백 차량의 교체를 진행할 모델 어, 마이바흐, 일명 톱니 휠이라고 그러죠. 어, 이 제품으로 네 개를 교체 장착 해드리겠습니다. 휠 네 개를 교체하면서 어, 타이어 같은 경우는 현재 예산을 안 하고 오셔가지고 그래도 상태가 괜찮은 제품으로 우선 먼저 중고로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 후륜 컨티넨탈 타이어로 어, 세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벤츠 S클래스의 교체 장착해드린 어, 마이바흐 톱니휠 작업 완료가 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네, 벤츠 에스 육백 차량의 교체 장착해드린 마이바흐 톱니휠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차주분께서도 어, 최대한 저렴한 가격으로 깔끔한 세팅을 원하셔서 최대한 깔끔하고 저렴하게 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마이바흐 톱니휠의 경우 어, 전륜은 팔 점 오 제 옵셋 삼십육짜리고요. 후륜은 구 점 오 제 옵셋 사십이짜리 S클래스 차량 바디에 딱 알맞게 세팅되는 그런 휠 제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벤츠 에스 육백 마-, 어, 차량에 어, 교체 장착해드린 톱니 휠 작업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